우리의 발리 여행
시작! 엄청 꼬독꼬독해.
로비로다 로비로.
야, 너네 지금 병원 같은데?
우리 어디로 가지요?
이번 여행은 저희 셋이 가요.
저희 덴파사르 응우라라이 공항 가요. 응우라라이.
응우라이.
응우라라이.
응우라라이.
응우라라이. 응가.
안녕하세요. 발리 갑니다. 발리. 오늘 발리 가요. 가보겠습니다. 발리로 go go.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우와. <laughs> 감사합니다. 어떻게 알아보셨지?
수영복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뭐. 발리 지금 도착해서 기다리는 중입니다. 짐이 세월아 내월아 아주 엄청 오래 걸려요. 날씨 진짜 좋아요. 우리는 날씨 요정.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발리예요. 어제 엄청 늦게 도착을 했고 도착하자마자 잔 곳은 여기 힐튼 가든이? 가든? 힐튼? 그래도 공항 근처고 깔끔하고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가지고 저희가 여기 예약을 했거든요. 아, 맞다. 오늘 저희 여행은 또 친구들이랑 같이 왔어요. 항상 같이 다니는 친구들이랑 같이 왔고 일어나서 오늘은 바로 우붓으로 갈 예정입니다. 우붓에서 3박 4일 정도 있다가 스미냑으로 넘어와서 거기서 한 3박 정도 있다가 한국에 갈 거예요. 착장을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입은 착장들은 위아래 다 트리밍버드 거고 악세는 넘버링 거, 그리고 이 안경은 어제 면세점에서 산 젠틀몬스터. 이렇게 편하게 입고 밥을 먹고 우붓을 갈 겁니다. 예. 이번 여행도 즐겁고 행복하게 화이팅! 우리의 발리 여행
시작!
저희는 결국 밥을 여기 힐튼 호텔에서 먹기로 했어요. 짠! 짠!
이거 메론 끄트머리 맛 나. <laughs> 먹어봐.
진짜 과일만 갈았네 이거.
진짜 과일이다. 건강한 맛으로 먹어.
샌드위치. 이거 뭐야?
이거는 팟타이, 이건 나시고랭.
이거는 팟타이.
진짜 맛있겠다.
이거는 나시고랭.
이거 맛있겠는데? 우리 다 시킨 건가?
응, 다 시켰어.
참치 개맛있다.
아, 세 개만 시켰어?
응. 발리의 인사말을 한번 배워볼 건데요. 이제 감사합니다를 제일 많이 쓸 거예요. Terima kasih, 이게 감사합니다. 다시 따라해보세요.
Terima kasih.
Terima kasih. 맛있어요. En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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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
아, enak.
En.
그리고 비싸요. Mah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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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알? 알라 알라.
선생님 이렇게 막 이렇게 해.
뭐라고?
마헬라.
다시.
마헬.
아, mahal, mahal.
자기야 원래 우붓이 논이 유명해.
진짜 커. 저희 이제 숙소 도착했습니다.
82. 8.
날씨 엄청 좋아요.
D B.
Thank you. Thank you. 무슨 정글 안에 되게 이런 궁전이 있는 것 같아요.
지옥도애니.
나라라라딴. 오. 그치? <laughs> 야, 엄청 좋다. 여기는 욕실.
By schedule from the hotel.
저희는 숙소 도착해가지고 여기 저희 룸에 밥을 시켰습니다.
민구, 민구, 거기 열어봐봐.
문
와 씨발!
우와. 이렇게?
응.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지?
야, 엄청 꼬독꼬독해.
<laughs>
이게 무슨 눈 위를 걷는 듯한 맛이다.
나도 먹을래.
잘한다.
자기야 진짜 촉촉해.
아, 그래요? 야, 이거 엄청 폭신폭신해. 먹어봐봐.
퐁실퐁실.
순이 닮은 꼴.
씨 개웃기네.
우와, 일단은 피자랑
잘 까진다.
새우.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맛있다. 너 왜 이렇게 흘렸어, 수순아?
저 원래 안 흘렸거든? 좀 이상해졌어.
아니, 이게 흔들렸어.
그냥 평범한
피자.
피자.
이거 빵이 이상한데?
그러면 중간으로 와서 이렇게.
안녕하세요. 우붓에서 2일차. 방금 먹은 건 유산균이에요. 해외에 오면 영양제를 더 잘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밀가루나 이런 음식들을 되게 많이 먹다 보니까 속이 좀 더부룩할 때가 있더라고요. 지금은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아, 콜라겐. 콜라겐, 콜라겐. 어제 저녁에 먹는다는 거 깜빡하고 못 먹고 잠들어가지고 아침 먹고 요가 수업을 들으려고요. 밥 먹고 바로 요가를 할 거기 때문에 운동복을 좀 갈아입을게요. 이게 밥 먹어야 되니까 좀 늘려줘야 돼. 운동복은 베리시 운동복을 입어줬어요. 제가 살을 못 빼고 와가지고 아랫배들이 많이 숨어있는 상태입니다. 살 이제 못 빼겠더라고요.
똑같네? 근데 너네 맞춰 입고 온 거야?
아이씨, 똑같이 입어버렸네. 조식을 먹으러 왔어요.
빵이 존맛이야.
빵 섹시 푸드.
One by one. Yeah, head relax.
요가 후기 좀. 장 선생 요가 후기 좀요.
방구 북부 방구 북부 드링
김 선생.
드림 꺽꺽.
트링 꺽꺽. 방구 트링 트링 꺽꺽.
짠, 준비 끝. 고무줄이 없어가지고 이거 모기 퇴치 그 팔찌로 했더니 너무 튄다. <laughs> 저희 이제 시내로 나가보려고요. 시내룩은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엄청 좋아요. 아니, 우기라고 해가지고 진짜 걱정했거든요. 근데 어제 저녁도 막 비 오고, 근데 날씨가 너무 좋지 뭐야. 그래서 내일 스노클링도 새벽에 예약을 했어요. <laughs> 내일도 좋아야 될 텐데 날씨가. 커피를 마시도록 일단 시내를 나가보도록 할게요.
어디로 가지 우리? 러비로 나가 러비로. 시내로 가려고, 아니지 버기를 타고 로비를 가서 우리 시내를.
여기는 카페.
레이네스 상구.
여기 이렇게 빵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야, 커피 맛있다. 야, 안 보이지?
내가 생각해봤거든?
생각하지 마.
얘네 이 얼음이 녹는 이유가 있어.
뭐?
얼음을 마지막에 넣어서 그래.
그냥 차단해버리네.
그래? 어.
<laughs> 너 어떻게 친구를
지금 또 짜증났어.
어?
어떻게 차단해버리지, 옆에서? <laughs> 자.
뭐라 그랬어? 그때 뭐라 그랬냐고.
아우, 더워.
정기야.
어?
뭐라 그랬어?
생각을 하지 마. 그냥.
왜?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어.
어?
아니!
저희 점심 먹으러 여기는 This is Bali.
아사이볼도 맛이 없었어.
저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고를 수 있는 그런 게 시그니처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찍어서 주문을 하는 것 같아요. 짠! 저희는 진짜 건강식이 아니고 <laughs> 이게 무슨 건강식이야.
건강식이다 이거. 그거지.
완전 치킨 투성이로 시켰습니다.
밥과 이거 완전.
발리니.
여기 저희 가방을 보러 왔어요. 제가 이거를 엄청 잘 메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근데 발리가 조금 더 싸다고 들어가지고 유후. 저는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15만 원 정도. 조심해!
아, 새끼 무릎을 찍었어. 아, 머리야. 아, 머리야.
왜 무릎 머리 아파?
야, hyejeong이는 할 수 있을 것 같다. hyejeong이는 할 수 있을 것 같다.
아, 싫어. 안 돼, 안 돼.
이렇게.
아니, 아니, 아니.
요즘에 가!
아니, 아니.
일로 와봐.
아니, 이렇게 되면 안 되지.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골라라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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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쭉 해.
아니.
야, 이거 진짜 존나 어려워. 야, 존나 어려워, 진짜.
아니. 뭐해? 아, 역시 표정을 지으니까 너무 개운하군요.
다 보이는데?
저희 밥 먹으러 갑니다.
바베큐 pork rib. 1인 1 pork rib 하러 가요. Pork rib.
저는 지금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녁은 홍립으로.
어, 테무 커피다.
테무커피 유명해?
아니, 테무.
아, 네. 뭐야. 도착!
우.
밥이 너무 적다 근데.
자, 다음 음식.
치킨.
어머, 어머, 치킨 미쳤다.
우호.
어쩔 수 없어도 되나?
요거 먹으러 왔죠.
진짜 싸다.
어때, 내 구독? 아, 기깔나게 맛있어요.
맛있어.
응. 이제 마사지 받으러
출발.
바이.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응?
브이로그 알려드려야지.
아, 응.
지금은 새벽
50반.
6시 반. 저희는 hopping 투어를 하러 갑니다. 아, 스노클링을 하러 갑니다. 저희 이제 스노클링 그 장에 도착했고, 저희 여기 스노클링은 클룩에서 예약을 했어요. 클룩에다가는 아메다 스노클링으로 쳐가지고 예약을 했고, 이 해변이 엄청 맑고 물고기도 많다 그래가지고 예약을 했어요. 여기 스노클링이 배를 그렇게 길게 타지 않는다고 해요. 우붓에서 한 2시간 정도 와서 한 10분 정도 배를 타고 들어갑니다. 장난감 같이 생겼는데 우리 배. <laughs>
아, 거북이도 있다.